안녕하십니까. 내일이 제가 이, 이 무안, 잘 보십시오. 야, 저도 무안 나서자완 기알, 무안 기알에 연화 그걸 딱 되어 있습니다. 이거를 내일 여섯 시에 경매로 팔까 합니다. 제가 이 소장가 집에서 요 나서자완을 빼왔습니다. 잘 보시고 내일 많은 응찰 부탁합니다. 또 찻잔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런 유물이 막발 찻잔입니다. 봐보십시오. 과연 물건 좋습니다. 여기 조선초 무안 찻잔입니다. 사이즈 여기 넓이가 한 십일 정도 됩니다. 십일. 높이가 높이가 높이로 한번 재보겠습니다. 높이 오, 육, 칠, 육 점 한 넓이. 야, 명품입니다.
십일 정도 되죠. 그릇이 아주 해급합니다. 이런 차심도 좋고요. 대한민국에 이런 찻잔 저도 많이 그 수집해 놓은 사람 봤는데 이런 거 잘 못 봤습니다. 내일 요 찻잔 또 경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것도 무한기알입니다. 무한기알. 나눔자으로 충분 후반 보세요. 가연 명품입니다. 기알, 나서자완, 십오 세기 감정도 다 띠드립니다. 나서 자완, 나눔자는 내일 요 무한기알 이런 거는 기알 몇만 점가 있어도 이런 거 한 점, 저도 골동품 사십오 년 만에 이런 거 처음 봤습니다. 얼마 전에 요거 항아리 내가 하나 가갖고 연화 보상 당초문 기알 또 하나 가갖고 그건 팔았어요. 요것도 그 사람이 살란가 모릅니다. 잘 보시고 요 잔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잔. 요것도 무안 조선 십오 세기 자심은 오늘 요 두 점을 참 갖고 너무너무 기분 좋았습니다. 또 청자 명품 한번 봐보십시오. 천하제일입니다. 색깔 좋고, 야, 색깔 좋습니다. 생긴 게 잘생겼고 정말 잘생기십니다. 정말. 이게 십일 세기 중엽에서 십이 세기 초 대단합니다. 이 무구는. 실물 보시면은 구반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크기입니다. 크기가 본게 이십에 뭐 굽 넓이가 칠이고 주둥이가 사네요. 색깔 명품 때깔입니다. 명품 때깔. 요 유물도 내일이 경매에 올리겠습니다. 완전합니다. 완전. 내일 잘 보시고, 얘는 유물 굽 보세요. 죽졸 기알 힘있게 돌아간 거. 내일이 얘기를 설명하면서는 경매를 한번 하겠습니다. 기알 연화 당초문, 아, 연화문, 연화문 다완.
또 한 점, 계룡산 대호. 계룡산이 아주 큽니다. 이 땅극하마 대, 대호입니다. 대호. 이것도 물건 완전하고 유학팀이 약간씩 약간씩 있어요. 이거는 뭐 완전합니다. 엄청나게 큽니다. 이것도 다른 거 비하고. 이것도 경매에 올리겠습니다. 내일 토요일 여덟 시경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내일 많은 응찰 부탁드리겠습니다.